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의회사무과장 정종원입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휴대폰은 진동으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바쁘신 중에도 제구 대 청양군의회 후반기 개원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김돈근 군수님과 전 의원님들, 기관단체장님과 사회단체장님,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가족 친지 여러분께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개원식에 앞서 행사 진행 순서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식 선언에 이어 국민의례, 의원 윤리 강령 낭독, 개원사, 축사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구 대 청양군의회 후반기 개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자리에 앉아서 예를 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녹음 반주에 맞춰 일 절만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원 윤리강령 낭독이 있겠습니다. 낭독은 윤리특별위원회 차미숙 위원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의원 윤리 강령. 우리 청양군의회 의원은 주민의 대표로서 양심에 따라 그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주민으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준수하여야 할 윤리 강령을 다음과 같이 정한다. 하나, 주민의 대표자로서 인격과 식견을 함양하고 예절을 지킴으로써 의원의 품위를 유지하며 주민의 의사를 충실히 대변한다. 하나, 주민을 위한 봉사자로서 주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공익 우선의 정신으로 성실하게 직무를 수행한다.
하나, 공직자로서 직무와 관련하여 부정한 이득을 도모하거나 부당한 영향을 행사하지 아니하며 청렴하고 검소한 생활을 솔선수범한다. 하나, 의회의 구성원으로서 상호 간의 기회균등을 보장하고 충분한 토론으로 문제를 해결하며 적법 절차를 준수한다. 하나, 책임 있는 정치인으로서 모든 공사행위에 관하여 주민에게 책임진다.
다음은 김기준 후반기 의장님의 개원사가 있겠습니다.
오늘 귀하신 걸음을 하신 내빈들이 많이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려야 마땅하오나 그러지 못함을 죄송스럽게 생각하면서 인사로서 대신 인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동료 의원 여러분, 김동근 군수님과 기관 단체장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 제구 대 후반기 청양군의회 의장이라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지지하고 응원해 주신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드리며 자리를 함께하신 여러분과 국민 여러분께도 머리 숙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제구 대 청양군의회가 후반기로 접어드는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역사적인 날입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앞으로 이 년 동안 성실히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다는 약속과 결의를 다짐하는 자리입니다. 이는 선진의회의 기틀을 마련해 주신 선배 위원님들이 계셨기에 가능하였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지난 노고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제구 대 후반기 청양군의회는 민의의 전당으로서 국민 여러분의 뜻과 염원을 최우선으로 삼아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일 잘하는 의회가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국민과 함께 만드는 새로운 시대의 의회로 거듭나기 위해 항상 국민의 목소리를 청취하고 실질적인 현장 소통을 강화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고귀한 뜻을 가슴 깊이 새기며 진정한 지방자치시대의 개막과 국민 복리 증진에 헌신하는 봉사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의원 모두가 청양군의 발전과 대의기관으로서 역할을 성실히 수행한다면 청양군의회는 선진의회의 대표주가 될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 의회는 소통과 화합으로 국민과 함께하는 의회, 균형 있는 의회, 신뢰받는 의회로 나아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청양군 공직자 여러분, 의회와 집행부는 청양의 밝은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이끌어갈 동반자이며 국민을 섬기는 일꾼입니다. 지역 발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능동적인 사고로 각자의 소신과 철학, 진정성을 담아 책임 있는 행정을 펼쳐주시길 당부드리며, 우리 의회도 보다 성숙된 모습으로 국민과 지역 발전을 위한 일이라면 집행기관의 조력자로서 역할을 성실히 수행하겠습니다. 수레의 양축인 의회와 집행부가 불합리한 형태를 과감히 탈피하고 국민을 섬기는 청렴한 공직풍토를 조성해 나간다면 국민의 신뢰는 언제나 우리들 곁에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덕망과 지혜를 갖춘 여러분과 함께 의정활동을 같이 펼칠 수 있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청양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여러분의 고견에 귀 기울이고 국민의 목소리가 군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나갈 것입니다. 우리의 미소와 협치는 곧 국민의 웃음이고 청양의 발전임을 잘 알기에 여러분 한 분의 한 분의 역량을 믿고 따르겠습니다. 우리 의원 모두는 초심을 잃지 않고 후회 없는 의정활동을 펼치는 의회로 거듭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합시다. 이제 막 구 대 후반기 청양군의회에 다시 올랐습니다. 청양군의회라는 튼튼한 면은 함께 승선한 동료 의원님들의 역량과 지혜로 그 어떤 비바람에도 좌초되지 않고 꿋꿋이 항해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미래를 향해 나가는 청양군의회가 성공적인 항해를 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진심 어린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국민이 진정한 주인이 되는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저와 동료 의원들을 전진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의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께 정말로 깊은 감사를 드리며 국민 모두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늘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다 함께 만드는 청양, 더불어 행복한 미래를 열어가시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계시는 김돈곤 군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군민 여러분, 잘 안 들리나? 들려? <clears throat> 그리고 김기준 의장님과 임상기 부의장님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청양 행복시대를 집행부와 함께 열어갈 제구 대 청양군 의회가 오늘 후반기 개원식을 통해 새롭게 출범하게 된 것을 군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전반기 의회를 훌륭히 이끌어오신 차미숙 의장님과 이경호 부의장님, 또 윤일묵 운영위원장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중에도 후반기 개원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귀한 시간을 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김기준 의원님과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제구 대 청양군 의회 개원과 함께 군의회와 집행부는 생산적 동반자로서 그리고 미래로 가는 쌍두마차로서 군주인 원앙의 양날개로서 함께하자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 바람에 화답하듯 민선 팔 기 절반을 의원님들이 아낌없는 지원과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민선 칠 기 밑기름들이 결실을 맺고 있는 지금 의원님들과 함께 그동안 주요 성과를 살펴보면, 먼저 이 년 연속 유례없는 폭우 피해로 힘겨운 시기를 보내던 농민들의 피해에 대해 현실적인 대안을 적극적으로 건의하여 반세기 만에 정부 보상 기준을 변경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둘째, 충청남도 네 개 기관 모두를 유치하고 전국 최대 규모 충남 도립파크골프장을 유치하는 등 각종 공모사업, 국도비, 민자 유치 등을 통한 총 일조 오천오백육십칠억 원을 확보하여 청양의 미래를 위한 든든한 성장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셋째, 통합돌봄센터, 고령자 복지주택을 건립하고 주거, 의료, 복지 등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 청양형 노인 통합 돌봄 시스템을 구축하였고 더블유에이치오 고령 친화도시 인증을 통해 노년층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넷째, 먹거리 종합타운, 먹거리 직매장 조성, 군수 품질인증제, 농산물 기준가격 보장제 등을 통해 푸드플랜 전국 최고 자치단체로 우뚝 자리매김을 하였습니다. 또한 논범용화 용수 공급과 지하수 저류댐 개발을, 개발로 청남, 장평, 남양 일대의 물 공급을 획기적으로 개선하여 농업 경쟁력의 강화하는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다섯째, 보건의료원 전문의 채용, 최신 의료장비 보강, 건강검진센터 운영, 의료 취약지 아이씨티 원격 협진사업, 폐씨티와 전국 유일의 무료 혈액검진 등을 통해 전국 최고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동안 소외되어 온 청년과 교육 분야에 집중, 청년 친화 헌정 대상을 삼 년 연속 수상했고 평생 학습도시에 선정되어 청양의 미래를, 미래를 대비한 초석을 다졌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성과는 군민 여러분과 공직자가 함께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군의회의 지원과 협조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의원님 한 분 한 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김기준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의회의 역할은 집행부와 집행부의 감시와 견제에 있다고 합니다. 군정이 실현되는 과정에서 감시와 견제는 반드시 필요한 역할입니다. 이 과정에서 의견 차이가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다만 이런 차이를 하나로 좁힐 수 있는 것은 군민 행복과 지역 발전이라는 공동의 가치입니다. 공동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우리 군이 해결해야 할 최우선 과제는 인구 감소 극복입니다. 저는 전국적인 현상인 인구 감소 문제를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반드시 극복해야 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민선 팔 기 남은 기간 동안 중점을 두고 추진하고자 하는 역점 사업에 대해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인구 소멸을 극복하기 위해 주거, 일자리, 복지를 아우르는 복합 정주 환경 조성에 전념하겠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충남형 리브투게더 건립을 통한 안정된 주거 공간을 제공하고 도시가스, 광역상수 등 정주 기반 시설을 확대 조성하겠습니다. 주거와 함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일반 신규 산업단지를 성공적으로 조성하겠습니다. 경제 여건으로 사업 추진이 녹록치 않으나 산단 조성에 총력을 기울이고자 합니다. 나날이 심화되어 가고 있는 고령화 대응을 위해 보건의료원 내 전문 의료진과 의료장비, 의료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확충 도입하고 고령 친화도시 실행계획을 충실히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사각지대 없는 균등한 복지 혜택을 위해 다 돌봄 사업을 추진하여 기존 통합 돌봄을 한층 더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농업 생산성과 유통을 강화하여 경쟁력 있는 농업 환경을 구축하겠습니다. 푸드플랜 기획생산농가 확대, 농업보조금 보조비율 칠십 퍼센트 확대, 통합 알피씨 위탁 가공을 통한 고품질 쌀 증대 등 농업 생산력을 강화하고 칠갑마루 먹거리 상상센터 건립, 고추 중심 스마트 에이피씨, 청년 스마트팜 등 명품 고추, 콩 식품에 대한 생산과 유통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관광객 증가를 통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칠백칠억 원을 투입 삼 대 권역별 관광 거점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각 지구별로 차별화된 시설을 조성하고 있어 개발이 완료되면 거점 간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와 가족들을 위한 명품 테마공원, 늘어나는 반려인구를 겨냥한 반려동물 놀이공원, 자연치유센터, 우산성 복원 등을 통해 기존 부족했던 문화 관광 인프라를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파크골프장의 안정적 운영을 위한 숙박, 부대시설 등을 차질 없이 조성하고 관광 효과가 탁월한 충남 산림자원연구소가 우리 군에 반드시 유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김기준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말씀드린 향후 중점 과제는 의회와 집행부의 공동 목표인 지역 발전과 군민 행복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의원들이 아낌없는 지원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집행부의 동반자로서 함께 뛰어간다면 당면한 인구 문제를 극복하고 우리 공동 목표를 달성하면서 새로운 청양의 모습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민선 팔 기 군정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견제와 감시 기능은 물론 군정을 격려해 주시고 조언해 주시는 동반자 역할도 함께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저 역시 군민으로부터 더욱 사랑받고 신뢰받는 제구 대 후반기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의원들의 의정활동에 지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모쪼록 제구 대 후반기 의회가 지역 발전을 이끌어가는 민의 전당이 되리라 굳게 믿습니다. 또한 청양 행복시대를 위한 여정에 집행부와 의회가 서로를 존중하면서 상생협력의 동반자 관계로 발전 승화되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제구 대 청양군의회 후반기 개원을 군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출범하는 제구 대 후반기 청양군 의회의 무궁한 발전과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의 앞날에 큰 영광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외에도 축하의 말씀을 하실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만 시간 관계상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구 대 청양군의회 후반기 개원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분들의 건강과 가정의 평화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구 대 청양군의회 후반기 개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념 촬영이 있으니까 내빈께서는 단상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기념 촬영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